안녕하세요. 이유경필라테스입니다. 오늘 필라테스 기구 체어를 이용해서 하체 및 발목 강화하는 운동 알려드릴게요. 먼저 체어 핸들을 잡으시고 한 발을 필라테스 체어의 페달 위에 올려놨습니다. 무릎 아래 종아리 부분을 앞쪽 시트 부분에 올려놓으시고요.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골반은 정면 바라보도록 맞춰줍니다. 이 자세에서 마시고 호흡을 내쉬며 복부 당겨 상체는 위로 더 세워주고요. 엄지발가락 밑에 뼈 힘으로 페달을 꾹 눌러주세요. 마신 호흡에 돌아오고 내쉬면서 페달 꾹 눌러서 발목 가동 범위를 먼저 늘려주시고요. 뒤꿈치 최대한 들고 발등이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. 천천히 무릎을 시트에서 빼고 두 손 핸들 잡은 상태에서 마시고 페달 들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 페달 누르면 상체 더 떠올리세요. 마시며 불었다가 내쉽니다. 뒤꿈치 계속 들고 있는 상태에서 상체가 앞으로 쏠려서 상체 무릎에 무게가 실리지 않도록 복부힘으로 상체를 계속 끌어올려 주셔야 하고요. 허벅지나 발목이 흔들리지 않도록 골반, 무릎 두 번째 발끝 정렬을 계속 맞춘 상태에서 페달을 눌러주셔야 합니다. 호흡 짧게 하며 연속으로 하나, 후, 둘, 후, 셋. 반대 엉덩이에도 힘을 주면서 상체를 계속 세우려고 노력하고요. 익숙해지면 핸들에서 손을 떼서 두 손 어깨 라인에 팔짱 끼신 엄지 아니면 허리 잡으시고 두 손 뗀 상태에서 호흡 내쉬며 후 페달 누르고 상태에서 또 올리세요. 하나, 후, 둘, 후, 셋. 복부 끌어올리고 키 세우며 다리 계속 정렬 맞추고요. 마지막에 눌러서 상체 위로 더 꾹 세워주세요. 천천히 돌아와서 몸을 옆쪽으로 돌아주시고요. 두 발 V자 모습 만들어서 오른발을 페달 앞쪽으로 이동해줍니다. 두 발이 45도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골반 벌어진 각도도 동일해야 하고요. 올려져 있는 발, 골반, 무릎 두 번째 발끝이 일직선이 되도록 정렬을 맞춰놓고 손 허리 잡아주세요. 여기서 마시고 후 내쉬며 발목 힘으로 뒤꿈치를 들고 페달을 꾹 눌러줍니다. 마실 때는 불었다가 내쉬면서 뒤꿈치를 더 높게 들어주세요. 이때 골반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지지하고 있는 발, 뒤꿈치와 골반이 일직선인 상태에 맞추어 주셔야 하고요. 몸이 따라가서 페달을 꾹 눌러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페달을 지지, 케어를 하면서 후 누를 만큼 상체를 더 세워주셔야 골반이 움직이지 않아요. 왼 엉덩이는 지지하는 힘, 오른 무릎은 밖으로 열어주어서 골반과 발끝이 정렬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동작을 하셔야 합니다. 후, 하나, 후, 둘, 후, 셋. 골반 안 흔들리게 고정하고 후, 마지막에 눌러서 뒤꿈치 더 꾹 들고 발목 가동 범위 늘리고요. 엉덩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조으셔서 무릎 각도 계속 유지하도록 동작해주세요.